그럼 본격적으로 앤텔레콤 케이티와 엘지를 선택하여 셀프로 진행해볼게요. 모바일이나 피씨에서 알뜰폰 요금제 닷컴을 클릭하시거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눌러 바로 가기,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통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첫 화면에 개통하기를 찾아 클릭합니다. 케이티망과 엘지망 중에서 원하시는 통신망을 선택해주세요. 간편 앱을 선택하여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기존의 미납 연체 상태에서도 인증 앱은 유효하니 진행해보세요. 가입 유형을 차례대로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체납이 있는 고객분들은 후불은 불가하니 선불로만 가능합니다. 유심정보의 경우 미리 편의점에서 구입하셨다면 유심칩에 적혀있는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헷갈리시거나 어렵다면 채널이나 연락처로 말씀해주세요. 요금제는 앞에서 말씀드린 종류를 검토 후 고르실 수 있어요. 신규 개통의 경우 원하시는 희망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신 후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후 사전 체크를 진행하여 확실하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실패가 떴다면 담당자가 바로 확인 후 안내드릴게요. 모든 절차가 끝나고 개통이 완료되었다면 요금을 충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선불 방식은 충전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을 맞게 설치 후 개통번호를 입력하시면 잔액조회, 충전 가상계좌, 서비스 변경 등을 활용하실 수 있으니 꼭 설치해주세요.